안녕하세요. 저는 지방에서 공무원으로 일하고 있는 미혼 남자입니다. 일한 지는 일 년 정도 됐는데 인간관계나 일이나 뭐 스트레스는 없습니다.
네.
근무 중에 뭐 별다른 일이 없으면 시간이 널널합니다. 하루의 절반 정도는 책을 읽거나 혼자 생각에 잠기고 <laughs> 이러, 이게 문제야.
그러니까 이게 <laughs> 철- 철학자가 되어버렸어.
이게 사람이 시간이 많으면 생각을 하게 돼요.
<laughs>
그래가지고 원래 옛날에도 그 일을 시킬 때는 막 빡세게 시키고 다녀요.
그 군대에서도 사고 안 나면 막 구타 이런 거 있는 건 전방에서는 없어요.
회사에서 일부러. 아, 군대도. 예, 정신 못 차리게.
막 죽어라고 막 훈련 나가고 이러니까.
예. 정신 차리면 열 시여서 자야 되고 다시 여섯 시에 막 깨게 하는 게 약간 그런 거죠.
<laughs> 예.
그러니까 막 정신없이 놀려야 되는데 사실 이게 시간이 많고 책을 읽다 보니까 어?
예. <laughs> 널널하면
내 삶이란 도대체 뭘까? 이런 생각을 하시는 거죠. 저는 빚이 천이백만 원 정도 있는데 공무원 왜, 왜 있지?
이런 네.
공무원 임용 전 육 개월 정도에 입직하고 나면 시간도 없고 인생의 마지막 황금기다라는 생각을.
합격은 했고 딱 이, 요, 그 시간 동안
아, 네, 이거 그 뭐 입사 첫 돌 뭐 저번에 막 그런 것처럼 아, 아, 말을 맹신해가지고 사고 싶은 것도 사고 놀면서 아주 잘 아, 즐겼습니다.
이상하구나. 어. 참지 않고 였습니다.
그러니까 약간 뭐 군대 가기 전에 모아놓은 돈 뭐 다 쓰고 간다.
예.
약간 이런 개념이었겠죠.
들어가서 벌면 되지.
아, 자, 그 결과 천육백만 원이라는 빚이 생겼고요.
예.
금방 갚을 수 있을 것만 같았는데 쉽지 않았습니다. 낮은 월급과 주체할 수 없는 <laughs> 소비 습관에 사백만 원 정도의 빚밖에 못 갚았어요.
음.
아, 그러니까 한 달에 삼십 정도니까 뭐 쓰고 남은 돈 모았다 정도. 얼마, 얼마 전 앞으로의 미래에 대해서 생각하다가 재테크에 관심을 가지게 됐는데 그러다가 뭐 알게 됐습니다.
아.
원래 소비는 백이십오만 원이었는데 마인드 영상도 보고 책도 보면서 지금 칠십삼만 원까지 줄였어요.
음.
공무원이 된 계기는 짝사랑하던 분이 공기업을 다녔는데 저는 중소기업이라는 열등감이 있었습니다.
아.
아, 그러니까 중소기업 대비는 돈을 좀 더 많이 줄 수도 있겠다 이렇게 해서 오신 거군요.
네. 그리고 일단은 뭐 그 뭐라 그럴까요? 뭐 타이틀 본인 스스로 생각하시기에 공기업 다니시는 분, 그래서 본인 중소기업이라서 음.
음. 아, 그렇지. 아무래도 음, 왠지 좀 그러니까, 아, 근데 이게 문제인데 이게 왜냐면 짝사랑이기 때문에 이분한테 이게 뭐 물어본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그러니까 내가 공무원이 되면 뭐 어떻게 사귈 수가 있냐 이런 거 물어본 건 아니고 그냥 내가 내가 왠지 그냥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
어, 그렇지. 네. 예.
공무원이면 그래도 쳐다는 봐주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그러니까 결국 차였어.
어, 너무 손해보다. <laughs> 결국 잘했어.
그러니까 이게 물어보고 해야 돼.
아유, 죄송해요, 웃어서.
이게 사실 아 이게 나 공무원 하면 괜찮냐라고 물어봐 아, 봤어야 되는데 아쉽네.
아.
아, 부모님이 공무원 됐다고 너무 좋아하셨는데 여기저기 자랑도 하고 다니셨습니다.
아.
아, 이게 제가 최근에 어떤 그 책을 보고 이제 영상 하나 올린 게 있는데 주변의 기대가 너무 크면 나 스스로 주체적인 선택을 못 하거든요.
네. 아, 그래요. 맞아요.
예. 이게 부모님이 다 말해놨는데 갑자기 일 년 뒤에 아니 이거 공무원 잘하고 있나?
응, 응.
아, 뭐 아들내미? 그랬더니 아 집에서 뭐 지금 뭐 다른 거 뭐 사업 준비하고 있어.
다른 거 준비해.
그러면 거기서 오는 그 부모님한테 오는 그 공격들 그걸 막아내기가 너무 힘든 거죠.
야. 그치. 부모님 또 얼마나 실망하실까 뭐 이런 생각하면.
그러니까요. 항상 제 자, 사진을 걸고 다니시고 너무 자랑스러워하십니다. 지금은 제 직업이 너무 싫습니다. 소득을 높이려고 해도 부업도 못하고 가늘고 긴 인생이라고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아. 못하지.
그만두고 싶지만 부모님이 너무 엄격하셨고 저는 아직도 그런 부모님이 무섭기 때문에 부모님의 말을 들어야 될 것 같아요.
음.
직업군인인 동생이 나와가지고 다른 일을 하고 싶다고 했을 때 너 나오면 앞으로 안 본다. 어떻게 되는지 각오해라.
아.
그러니까 이제 뭐 연을 끊겠다. 뭐 이렇게까지 얘기를 하셨던 걸 봤더니 나도 이제 어렵다. 아버지도 공기업을 다니셨고 공무원은 먹고 살 만큼은 다 준다 해가지고 버티면 된다고 말씀하시는데 너무 마음이 답답하네요. 공무원 되기 전에 깨달았다면 좋았을 텐데 되기보다 그만두는 게 더 힘든 것 같습니다.
음. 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게 그 매몰 비용 같은 게 있지 않습니까?
그쵸.
그러니까 내가 그동안 쓴 게 거의 뭐 한 이, 삼 년 이상 될 거고, 그다음에 거기서 이제 결과가 나왔는데 이제 결과에 대해서 좀 불만이 있다고 하더라도 다시 뭔가 바꾸려면 또 몇 년간의 어떤 그 불확실한 거를 참아가야 되니까.
음. 그쵸. 과거에 또 그 버린 시간도 아깝고, 내 노력한 시간이 아깝고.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될지 참 고민이신 것 같아요. 우선은 지금 이제 들어가고 나서 느끼는 거는 이제 시간도 많고 뭐 나름 이렇게 널널하지만 생각보다 이제 업무 강도는 낮으니까 어 이게 괜찮긴 한데 그렇다고 해서 좀 뭔가 다른 사람들 더 달려나가는 사람들을 보니까 아 이거는 좀 내가 너무 뒤처지는 것 같고 아 그러니까 이걸 좀 그만두고 싶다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공무원을 계속하면 먹고 살 만큼은 준다.
음. 뒤처지는 것 같고. 예.
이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구, 그쵸. 먹고 살 만큼이라는 그 기준 자체가, 그쵸.
음.
굶어 죽진 않죠.
음.
사실은 굶어 죽지 않을 정도로.
아니 또 호봉 인상도 있지 않습니까?
예, 호봉 인상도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지금 공무원의 호봉이나 공무원의 월급 구조 자체가 과거에 비해서 너무 많이 안 올랐어요. 그러니까 뭐 물가 오른 거나 지금 사실은 나라가 어렵다 그러면은 공무원 임금 이런 것부터 이제 동결하고 뭐 이러잖아요.
음. 네. 그렇죠.
그런 거 보면 너무 안 올랐고, 그다음에 최저임금 수준 이상은 돼야 되는데 그러지가 않다 보니까 또 힘들고, 그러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박봉인 대신에 나중에 편하네라고 하는 그 노후 보장 자체도 지금 많이 흔들려가지고 육십 세 정년 그냥 딱 정년 이잖아요.
음. 네. 음.
그리고 육십오 세부터 지금 또 연금이 나온단 말이죠.
네.
그래서 소득 공백 생기는 건 똑같아요.
음.
그러니까 뭔가 메리트가 없는? 그러니까 내가 사고 치지만 않으면 안 잘려라는 거 딱 하나의 메리트였는데, 오늘 그거 보셨나요?
네.
신문? 서울시에서 그 업무 평가해가지고 직위 해제시키고, 어, 나 그 얘기 듣고 이제는 공무원도 더 이상 철밥통이 아니라는 뭔가 신호탄?
아 맞아. 뭐 책상 뺀다 뭐 이런 거 있더라고요. 예. 네.
어, 어, 이거 이렇게 될 수도 있구나.
음.
그럼 사실 공무원이라는 것의 장점이 뭐냐?
네.
명예? 아, 그거는 실제로 이 현장에서 일하시는 분들 보면, 아, 그 명예감을 느끼기는 쉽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네. 그럴 수도 있죠. 그러면은 이런 거는 어떤가요? 그 이제 뭐 다른 분들도 뭐 다 좀 댓글 좀 달아주시면 좋겠는데 어쨌든 지금 이제 여유 시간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좀 급수를 높여서 이렇게 공무원을 좀 그 시험 다시 보시는 분들도 있는데.
네. 어, 그쵸, 그쵸. 저는 이제 공무원, 이분이 하나는 딱 좋아요. 그러니까 사람 인간관계라든지 지금 업무 이런 것들은 다 마음에 든다라고 하셨으니까 그 조직 문화나 이런 게 싫지는 않으신 것 같아요.
음.
근데 다만, 아, 딱 들어와 보니 그 소득에 있어서 가늘고 긴 것 같다라는 느낌.
네.
그렇다고 한다면은 공직에서 조금 더 시험을 보시거나 노력해서 상위 직급으로 가시는 거, 요런 것들도 한번 도전을 해 보시는 게 어떨까.
음.
지금 일 년밖에 안 되셨잖아요.
네.
그러니까 뭐 일 년 사이클 돌았으면은 그래도 이제 수당 체계나 이런 거는 파악은 되셨을 텐데, 그렇다고 해서 이제 구급이 전부는 아니니까 그런 부분에서 한번 어, 올라가는 건 어떨지.
음. 음.
사실 이제 투잡도 안 되고 그런다고 하셨는데 공무원에게 유일하게 허락된 투잡이 사실 저거거든요. 부동산 임대업. 예, 그것도 이제 물론 허락을 받아야 되긴 합니다만은, 어, 그 여유 시간에, 예, 주식이나, 예, 그런 거 공부를 하셔서 추가 수입을 내는 것도 사실 돈을 모아야 되는 일이고.
네. 뭐 주식이나, 주식이나 뭐 이제 그런 거 하는 거죠. 네. 근데 이제 제가 이제 한마디 하고 싶은 거는 저도 옛날에 이제 건설회사 다녔으니까 이제 전 사기업 다녔고 이제 공무원으로 간 이제 친구들이 있었어요.
네.
뭐 칠 급이나 뭐 구 급 하셨던 뭐 그런 분들도 있었는데 만나면 사실 서로 네가 낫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한 게 있어요.
네. 아.
왜냐면 이게 안 해봐서 또 어려운 것도 있거든요.
아, 아.
물론 이제 숫자만 계산하면은 뭐 이제 막 돈을 많이 버는 친구들이 또 나을 수도 있지만 반대로 그 친구들은 이제 뭐 예를 들어 뭐 진짜 정말 사십 대 제 지금 동기들 보면 많이들 나와 있거든요. 대부분 이제 거기서 막 뭐 물론 뭐 더 잘 돼서 간 친구들도 있지만 뭐 이제 다녔던 친구들의 뭐 거의 반 이상이 뭐 이제 어 뭐 다른 데로 막 가기도 하고 뭐 일 자체도 뭐 요즘은 좀 많이 나아졌지만 뭐 그래도 어쨌든 안정성도 뭐 확실히 좀 불리한 것들도 있고 그래가지고 이게 다 장단이 있긴 있거든요.
음. 네. 그렇죠. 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무원 월급을 요즘에 이제 너무 안 올려줘서 그랬던 거죠.
네.
한 오, 육 년 전만 해도 인기가 되게 많았잖아요.
그렇죠. 그 정도까지만 하더라도 인기가 많았는데 안정적인 직장이라는 거.
네.
근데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거 다 퇴색이 되고 워낙 지금 다른 거 뭐 집값이든 뭐든 막 올라가는데 소득 자체가 안 올라가다 보니까 내가 이 돈 모아가지고 지금 집을 살 수 있을까.
음. 네.
지금 이분 같은 경우에는 부모님과 같이 살다 보니까 그나마 저축액이 높은데 나와서 살게 되면 이것도 골치 아프거든요.
네.
관사 제공되고 이런 것도 없으니까.
아, 잠깐만. 이거 내가 그만둔다 그러면 부모님이 나가라고 하실 것 같은데. <laughs> 맞잖아요. 지금 약간 그럴, 그럴 스타일이신데.
그렇죠.
그러면은 이제 거주 비용도 많이 들어가고 이런 것들 때문에 아마 더 고민하고 계신 것 같기는 해요.
네.
그러면 이게 급여를 좀 더 높여준다거나 뭐 이제 연금이 더 좋아지기는 현실적으로 좀 어렵지 않을까.
연금 좋아지는 거는 기대하기 거의 불가능하고요.
네. 네.
예, 급여 올라가는 거는 이제 너무 많이 오랫동안 동결되고 아니면 조금 오르고 했으니까 어느 정도 수준은 맞춰주겠죠. 맞춰줄 텐데 그게 아, 야, 이제는 좀 숨 좀 쉬겠네 하는 수준도 아닐 것이고 아닐 것이라서 본인이 스스로 직급을 올리거나 다른 공부를 해보는 것도 시간이 많다고 하시니 다른 길도 한번 지금쯤 찾아보시는 것도.
네. 음. 음. 네. 돈을 못 모으는 이유는 이제 동호회랑 각종 모임도 많다. 그러니까 봐봐. 이게 봐, 봐봐. 그러니까 생각보다 할만하다니까. 이게, 이게 다 장단이 있어요.
<laughs> 저게 <laughs> 어.
<laughs> 장단이 있는 거라. 왜냐면 이게 시간이 많고, 그다음에 또 여유도 있기 때문에.
네.
그러니까 이게 저는 그래요. 그러니까 공무원이 무조건 나쁘다고 볼 수는 없거든요.
음.
왜냐면 그 남는 시간에 내가 무언가를 하냐에 사실 결, 걸려 있다고 봐요.
그래서 다행인 건 이분이 시간이 있다 그랬잖아요.
네.
근데 어디에서 또 일하느냐에 따라서 시간이 없어질 수도 있어서 그냥 하, 교정직 공무원은 모르겠네요.
네.
그 다른 지역으로 가도 그래도 그런 여유 시간이 생기는 건지 일반 이제 공무원 보면 뭐 우리는 뭐 여섯 시 칼퇴라고 사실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알고 있지만 사실 그렇지 않거든요.
음. 음. 네. 구급 중에 막 일도 바쁜데 박봉인 그런 직군들도 있잖아요.
음, 맞아요.
그런 것들은 정말 힘들 수도 있겠지만 지금 어쨌든 이 일은 총액이 작다고는 하셨지만 저축은 또 많이 하시니까 사실 저렇게 한 백칠십만 원 막 이렇게 저축하는 거는 웬만한 대기업 들어간 친구들도 쉽게는 못해요.
음. 어, 못해요.
예, 그러니까 사실 연봉이 물론 차이는 있지만 시간도 좀 많고 하니까 요걸 잘 불려보는 개념으로도 접근하는 것도 예.
그리고 어. 또 월급이 많으면 많이 쓰더라고요.
아, 그럼요.
어.
무조건 많이 쓰기 때문에 이게 또 무조건 나쁘다라고 볼 수는 없는데 중요한 건 그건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내가 지금 공무원은 아닌 것 같으니까 얘가 아니니까 우선 그만두고 그러니까 스탑하고 그다음에 뭔가 답을 찾아보자 이제 이런 식으로 지금 생각하시는 거잖아요.
네. 아. 저 접근은 전 위험하다고 봅니다.
아, 요거는 진짜 위험한 거죠.
예.
뭔가 다른 걸 또 찾고 다른 대안을 찾은 다음에 이제 여기로 옮겨가야 되는데 그냥 싫다고 하시면 안 된다.
음. 예. 그래야 부모님 설득도 될 거고요.
아, 그렇죠.
저 부모님 아, 공무원 그만두겠습니다라고 하면 그래 그만두고 뭐 할 건데라고 물어봤을 때 아 일단 이 길이 아닌 것 같아요.
네. 네. 음. 음.
그만두고 찾아볼게요라고 하면 절대 좋은 소리 못 듣죠.
아.
예.
그러니까 거기다가 또 이제 부모님도 그 부모님의 얘기를 좀 잘 들으셔야 되는 게 저도 이제 이십 대 때는 잘 안 들었어요. 왜냐면 부모님이 뭐 시대를 잘 못 읽는다 막 이런 생각 하잖아, 젊을 때는.
아, 어, 어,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근데 지나고 나서 보니까 부모님이 나를 보는 그 눈이 생각보다 정확한 거예요.
음.
왜냐면 나를 한 살 때부터 키운 거잖아.
<laughs>
그러니까 얘가 이런 놈이라는 거를 알거든요, 부모님이.
그렇지, 그렇지. <laughs> 그러죠. 제일 잘 알죠.
어, 그러니까 얘가 지금 요거 이제 들어갔는데 그만두면 열심히 할 앤지 아니면 다시 친구들하고 놀러 갈지 이거를 부모님도 아마 네.
어. 네. 음.
판단을 해봤을지도 몰라. 그러니까 이게 무작정 그만두는 건 아니고 제가 봤을 때 부모님을 설득하자는 걸 내 남은 한 이삼 년의 미션 정도로 생각해 보면 오히려 그게 좀 동력이 될 수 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부모님이 도저히 이 거부할 수 없는 제안을 하는 거죠.
음. 예, 예.
내가 이렇게까지 한다 지금.
어. 그래.
이렇게 하고 있는데 내가 안 그만두는 게 말이 되는가.
그러면 이제 두 가지죠. 확실한 비전이라는 걸 보여드려야 될 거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지금 이 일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이유들, 그걸 데이터로 명확하게, 예를 들어 급여가 이렇다, 앞으로도 이럴 것이고, 내가 그러면 이만큼을 모을 수 있고, 내가 원하고자 하는 방향은 이런데 이거는 불가능합니다라든가, 그걸 정확하게 이제 부모님을 설득할 수 있을 만한 논리가 세워져야 되는데 지금으로서는 그게 전혀 없는 것 같아서, 음.
네. 음. 네. 네. 음. 네. 그래서 지금 이제 저희가 이제 전화 연결은 오늘 못하지만 뭐 이제 추정을 한다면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부모님이 이제 조금 뭐 좀 엄하시고 그다음에 부모님도 이제 공기업 다니셨고 그다음에 자녀 둘 다 지금 공무원을 가는 거 보면은 이 집안의 어떤 가풍이 좀 안정적인 거 좋아하고 남한테 뭔가 이렇게 반발을 하거나 막 뛰어나가기가 잘 안 되는 성향일 수도 있는 거예요.
네. 아. 예, 예. 그, 그런, 그죠. 딱 그 성향이 그려집니다, 머릿속에.
아, 왜냐면 지금 뭐 이렇게 사업을 하고 재테크를 하고 이런 게 하면 잘 되는 게 아니거든요.
아, 맞아.
해도 안 되고 하다가 막 망하기도 하고 또 그다음에 이제 어떤 막 깡으로 막 그냥 뭐 리스크 막 많은데 막 넣어야 되기도 하고 막 이런 일들이 생기는데 지금 어떤 말씀하시는 거 보면 부모님 설득보다는 부모님에게 순응하는 게 더 약간 내 성향이라 그러면 지금 나간다고 해서 무조건 잘 되는 건 아닐 수 있다는 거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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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기타 레슨도 받으시고 지금 계모임도 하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네. 지금 돈만 많이 주면 너무 좋아. 맞잖아요. 돈만 많이 주면 되게 좋은 구조예요, 지금.
아니 진짜 워라밸은 최고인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여기서 내가 국가가 나한테 돈을 안 준다면 내가 무언가 이걸 가지고 돈을 좀 만들어내보는데 한번 공부를 해보는 건 어떨까.
음.
이것도 한번 생각해볼 필요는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게 사실 돈도 많이 주는데 워라밸도 좋은 건 없잖아요.
없죠.
아, 아.
사장님 어디 돈 잘 버는 기업 물려받은 사장님.
제가 옛날에 그 회사 다닐 때 친구들 뭐 공무원들보다 진짜 뭐 한 일 점 오 배, 두 배도 받았었는데 이런 걸 하질 못해요.
<laughs> 네.
그냥 아무것도 못해.
그러니까 돈도 싸요.
<laughs> 아무것도 못한다고.
<laughs>
그냥 일만 하는 거야, 그냥. 그러니까 회사들이 그냥 막 꽁으로 주지 않고요.
네.
그리고 이제 회사가 좀 돈을 많이 주는데 워라밸이 좋네? 그러면 조만간 잘려, 보통. 왜냐면 그, 그 사업부가 없어져요. 대부분. 그런 사업부들은 없어져. 너무 이렇게 남의 것만 좀 이렇게 좋게 보지는 않으셨으면 좋겠다.
음.
아, 그래서 뭐 지금 신용대출 받아서 투자하라 뭐 이런 얘기들 하시는 분들도 있네요. 음, 아무래도 이제 공무원이면 좀 대출에서는 조금 유리가 할까요?
어. 어, 유리하죠, 유리하죠.
예.
대출, 신용대출 일 티어니까 은행 가도 신용대출이나 이런 것들 굉장히 많이 쉽게 나올 수 있고, 하지만 뭐 지금 아무것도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그냥 대출 받아서 투자하는 거는 또 그것도 그거 나름대로 굉장히 위-, 위험한 거고.
음. 네. 아, 그렇죠. 네. 그러니까 오히려 지금 시간이 많으니까 그 시간을 좀 공부를 하는데 좀 많이 투자를 하셔가지고 제가 봤을 때는 그 이직하는데 들어가는 공부량이나 뭐 어떤 뭐 노력이면은 뭐 어떤 투자에 대해서 공부하는 건 훨씬 더 쉬울 수도 있으니까 어, 요거는 무조건 내가 그만두자 이렇게 생각은 안 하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네. 음, 음, 음. 네. 네.
자, 그럼 보면은 저축은 우선은 최근에 이제 잘 하시고 계신 건데 이제 아직 대출이 있잖아요.
네. 네.
아직도 대출이 있는 상태시고 주거비가 어쨌든 지금 매력적인 상황이고.
네.
아, 이게 이거 잠깐만 뭐야 지금.
<laughs> 제가 이거 정리하면서 야, 이, 이분, 이분은 사교왕, 사교왕.
<laughs> 뭐야 이거. <laughs> 제가 봤을 때 그냥 계시는 게, 어, 계시는 게 괜찮을 것 같습니다. 회사 내 해병대 모임이 있어요. 아, 뭐 그럴 수도 있지만 회사 외에는 뭐냐고 도대체.
<laughs> 이게, 이게 그 회사 내에 있는 지역 고등학교하고 회사 내에 있는 해병대 모임은 어쩔 수가 없대요.
아, 이거는 뭐 어쩔 수 없는 거지.
네, 본인이 어, 어쩔 수가 없대.
아, 제가 인정합니다. 이거는 뭐 어쩌겠어.
그리고 저 해병대 모임도 몇 기야 이걸로 그냥 딱 결성되거나 제가 뭐 이제는 이 모임에 안 나오겠습니다.
어. 아, 이건 방법이 없겠지.
이거는 예, 불가능한 거고 가족 같은 거예요.
아.
저기는 <laughs> 연을 못 끊어. 아니 가족이야 무슨 뭐 연을 끊고 저기는 안 될 것 같아요.
아, 이거는 뭐 불가능하지만 이건 뭐냐 이거죠. 회사 외에는 뭐냐고. 그러니까 본인도 즐기는 거 아닌가 싶은데 지금. 너 몇 기야를 본인도 즐기는 거 아니야 이거? <laughs> 회사 내 축구에 야구.
<laughs> 예.
<laughs> 내가 보니까 바쁘네.
바빠요. 엄청 바빠요.
<laughs> 대학교 동창도 오, 오 플러스 삼만 원은 뭐야 이게.
엄청. 예, 또, 또 동창 모임도 두 개예요.
아, 제가 봤을 때 대기업 가잖아요.
<laughs> 예.
그만둬. 백 퍼센트 그만둬. 이, 이렇게 살다가 대기업 가면 백 퍼센트 그만둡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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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것도 못 하는데 무슨 해병대 모임 누가 해병대인지도 모르고 인사도 못 나눌 거예요. <laughs>
아, 가면 해병대 모임 없어요, 회사에서. 그러면은 쉽지 않습니다.
아니, 진짜
되게 잘 지내. 기타도 치잖아요.
모르는 게 산책님이 잘 놀고 계시는데 삶이란 뭐랄까요?
어, 아, 그 놀다 보니 삶이라는 게 뭘까에 대해서 좀 궁금해하시는 것 같은데, 어, 제가 봤을 때는 그 마통을 너무 썼잖아요.
<laughs>
그, 그러고 나서 대출을 이제 갚다 보니까 이게 안 갚이니까 너무 안 갚여지잖아요.
예, 예. 아, 예, 그치.
왜냐면 사실 이런 돈 다 모아서 갚으면 금방 갚았거든요. <laughs> 이런 것도 써야 되니까 다 쓰고 쓰고 하다 보니까 아, 너무 갚아지진 않고, 아, 이렇게 해서 내가 언제 집 사고 언제 부자 되냐 뭐 이런 생각들을 하실 수도 있는데, 항상 뭘 하나 얻으려면 뭘 하나 잃는 게 되게 큽니다.
음. 네.
그런데 이거 다 잃어야 돼요 지금.
근데 모임 말고는 또 쓰는 돈도 별로. <laughs>
<laughs> 그러니까 보니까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이게 지금.
이거, 이거, 아유, 진짜 총무, 총무왕 어디 가서.
그러니까 뭐 식비도 안 쓰시고 용돈도 안, 어, 사람들을 만나면 그걸로 이제 행복하신 거가 아닐까.
<laughs> 예. 어.
아, 극이라고 얘기를 해주시는데, 그 나머지는 진짜 또 안 쓰세요.
아, 안 쓰세요.
아, 경조사 뭐 이 정도도 쓰는 거니까 뭐 줄일 거는 없고 <laughs> 이걸 어떻게 지금 얘 줄여야 되나요?
네. 줄일 건, 줄일 건 없어.
또 예.
그거 제가 여쭤보니까 저거 노란색은 못 줄이는 모임. 회사 내 축구하고 야구는 조금 줄여볼 수 있고 대학교 동창도 조금은 줄여볼 수 있습니다.
어.
라고 하는데 <laughs> 거의, 거의 좀 그런, 아,
안 줄이겠다는 얘기죠. <laughs> 어. 왜냐면 이게 보통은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내 이 판을 흔들기보다는 이 판 안에서 최대의 효율을 한번 내보려고 하는 게 사람이거든요.
네, 어. <laughs>
보통은. 왜냐면 이거를 이직하는 건 너무 일이 커지니까 우선은 버는 걸 좀 아껴가지고 좀 뭐 대출도 갚고 돈 좀 벌어보자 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지금 그런 의지가
아, 제가 보기에 이분 해병대 안 나왔으면 어, 어쩌셨을까? 뭔가 다른 거 했겠죠?
아, 그랬겠죠. 제가 봤을 때는 뭐 여러 가지 하셨을 것 같고, 뭐 동호회도 만드시고 그러셨을 것 같아가지고, 이게 약간 조금 그 초반에 그 사연의 어떤 그 분위기랑 <laughs> 이게 좀 많이 좀 달라지긴 했네요.
뭐 회사 내 무슨 밴드 동호회 이렇게 <laughs> 완전 반전. <laughs>
그래서 부모님이 제가 봤을 때 현명하신 것 같아요. 왜냐면 너는 이거 하는 게 맞다. 왜냐면 너 맨날 술 먹고 맨날 해병 찾고 약간 집에 늦게 들어오고 그러니까 되게 힘든데, 왜냐면 이게 또 교대 근무일 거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평일에도 막 쉬고 그러실 거 아니에요.
네, 그렇겠죠. 네.
그러니까 이게 이게 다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축구도 하고 야구도 하고.
이게 되게 힘든 일이에요. 이거 축구랑 야구를 동시에 이렇게 하는 게 되게 힘든데 체력도 좋으시고 하니까 좀 뭔가 이렇게 즐겁게 사는 거 좋아, 좋다. 그냥 너무 이렇게 욕심내지 말고 차근차근 살아라. 약간 이런 그런 취지로 말씀하신 것 같기도 하다 이거죠.
음.
그러니까 좀 어, 한번 잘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댓글 분위기가 완전 바뀌었거든요.
<laughs> 반전 바뀌었어.
역시 부모님이다.
<laughs>
<laughs> 되게 해피하시네요.
오십오
뭐 그다음에 라이프 스타일 너무 공무원에 맞는 것 같아요.
어,
뭐 이렇게 얘기도 해주셨는데, 예, 그렇습니다.
어,
주택 청약 뭐 이거는 뭐 그냥 넣는 거고, 예, 아, 칠백 정도는 뭐 이제 금방 갚아지니까, 아, 이 순자산이 육백이십이랄까 이게 이게 사람을 좀 약간 좀 다급하게 만드는 것 같긴 해요.
지금 한 팔십만 원 지금 쌓여 있고, 예. 그쵸. 위축되게 만들기도 하고요. 이
음, 그렇지만 요거는 뭐 올해 지나면 이제 플러스로 돌아가는 거니까.
음, 금방 지금 백칠십씩 모으시면 일 년에 거의 이천씩 모으는데.
아, 그렇죠. 예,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서 한 그 제가 보면은 한 연봉 정도 모으면 사람이 조금 그 기분이 많이 좋아지는 게 있더라고요.
네. 음흠.
연봉 정도가 내 통장 안에 있으면은 어, 이걸로 뭔가 해볼 수 있겠는데? 근데 지금은 뭐 통장에 돈도 없고 사실 통장에 막 백, 이백 있으면 다 받나온다는 생각이 드는데 이게 막 한 삼 년, 사 년, 오 년 막 모아서 뭐 돈이 뭐 삼천, 오천씩 모이면 그게 또 돈이 돈을 불려다 주는 것도 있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대기업이나 이렇게 바쁜 회사들은 뭐 돈은 있는데 뭐 굴릴 시간이 없어요.
에, 그쵸. 네.
굴릴 시간이 없어가지고 또 까먹기도 하니까 나쁘지 않은 구조일 것 같습니다.
음. 일단 뭐 어떻게 되든 직업을 바꾼다고 하더라도 그 바꾸는 기간 동안 준비 기간도 필요할 테니까 시드는 필요하거든요.
네. 네.
그 시드도 예, 스물여덟입니다.
나이, 나이는 구, 스물여덟 살입니다. 네.
만으로 지금 생일 아직 안, 안 지나셔서.
네, 그러니까 시드도 좀 모으는 시간도 필요한 거죠.
네네.
젊으시니까 아직은.
아직 사실은 젊다기보다 어리죠.
아, 그렇죠. 뭐 이제 뭐 취업을 하신 거고.
아유, 아유, 스물여덟이면 아유 정말.
예. 이제 물론 이제 아까 말씀하셨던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이 길을 계속 갈지 말지에 대한 고민은 해야 되는 건 맞고요.
음.
그렇지만 이제 그 길을 갈 준비를 하는 거죠. 뭐 예를 들어 진짜 뭐 전문 자격증 같은 것들도 있지 않습니까?
네네.
뭐 그런 것들을 뭐 공부를 해보시든지 해가지고 조금 더 수입이 높은.
어, 저는 갑자기 그런 게 생각났어요. 그게 사실은 뭐 그 전문직 자격증 회계사나 변리사 이런 공부 되게 어렵잖아요.
음.
근데 이분 지금 한 일 년 정도 남짓일까?
네.
공부해가지고 공무원 되신 거 보면 진득하게 이제 엉덩이 붙이고 공부하는 그런 체질일 것 같아서 그 지금 책 보시고 이제 삶이란 뭘까 생각하는 그 시간에 <laughs> 업종들, 전문직 업종들 그런 거 이제 자격증 따서 할 수 있는 거, 우리 뭐 의사는 사실은 의대를 나오고 해야 되지만은 자격증 따서, 따서 도전할 수 있는 그런 전문 업종들 있잖아요.
음. 네. 어. 음. 네. 그럴 수도 있죠. 네.
그런 것들을 한번 가져보시고 그러면 그거는 부모님이 됐다 그러면 무조건일 것 같아.
아, 무조건 옮겨주죠.
어, 뭐 회계사 어, 그렇지.
아니, 뭐 저는 칠 급만 돼도 뭐 부모님이 무조건 가라고 하시고 뭐 안 갈 이유가 없으니까.
예, 예.
네, 그런 식으로 자격증 기반의 어떤 안정적이지만 지금보다 조금 좀 수입 높은 거.
그렇죠.
요 정도로 가시면은 그 어느 정도 좀 적정하게 좀 그 불만도 좀 해소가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거기에 시간을 쏟는 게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축구랑 야구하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하다.
음.
<laughs> 지금 축구 야구는 내가 봤을 때 이거는 아니 뭐, 예.
그래, 하나만, 하나만. 그 체력 이게 어 하나만.
<laughs> 하나만 하, 축구만 하자, 그냥 축구만.
음.
아, 야구는, 야구는 돈 많이 들어요.
아니 그리고 저것도 궁금한 게 고등학교 해병대 모임 해병대 만나서 뭐 할까? 뭐 할까요?
<laughs> 만나서 축구하나요? 나 그럴 것 같은데.
<laughs>
만나서 축구하거나 야구할 것 같은데. 아, 근데 이렇게 사는 것도 나쁜 건 전혀 아닌데, 아닌데 내, 내가 가지고 있는 건 당연한 거고 내가 못 가진 거는 불만이다.
그지. 건전하죠 또. 음. 네.
이렇게 생각하면은 안 되거든요.
네, 맞습니다.
사실 내가 이렇게 여유 있게 사는 거 이거 남들은 되게 부러울 수도 있는 겁니다.
어, 저는 아이로서 아이 쪽이 조금 가깝거든요.
네. 네.
어, 저는 너무 피곤해.
아, 저는 전, 전 절대 못해.
<laughs> 나 저는 진짜 <laughs> 저도 못해.
나는 이거 돈 줘도 이십일만 원 줘도 안 가.
아, 절, 절대 못해.
<laughs> 줘도 안 갑니다.
<laughs>
<laughs> 그러니까 이거는 본인의 성향이라는 것도 꼭 한번 기억하시고 요 영상 한번 좀 잘 들으신 다음에 아, 내가 생각보다 괜찮구나 지금.
어. <laughs> 어.
어, 내 상황이 아주 나쁜 건 아니구나 라는 걸로 한번 좀 정리하시고 조금 더 수입 높은 무언가로 한번 이직한다.
네. 네.
어, 어떤 그 자격증 기반의 이직 뭐 이런 게 좀 좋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듭니다.
공부하시고. 네네.